자, 지금 두 명 다 지금 주짓수 퍼플 벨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베이스는 좀 달라요. 윤진수 선수는 엠엠에이, 그리고 김경철 선수는 또 킥복싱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주의를 듣고요. 함께했습니다. referee는 진기범 referee입니다.
맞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코너에서 자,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지금 가볍게 스텝을 뛰고, 자, 가볍게 스텝을 뛰고 있습니다.
오 분 삼 라운드. 양 선수 역시 몸무게는 가볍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킥복싱 베이스답게 킥을 먼저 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윤진수의 공격이 먼저 들어갔어요.
어, 지금, 지금 김경철 선수의 어퍼컷 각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약간 빗나가긴 했지만
이게 한 번 빗나가는데 그 거기에 걸리면은 정말로 대단한 거죠.
그렇습니다. 방금 그거, 그 정도에 걸렸으면은 다운도 당할 수 있는 그런 펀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이트와 어퍼컷의 차이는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어퍼컷 자체 턱에 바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아주 그 큰 타격 기술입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일반적으로 연습할 때 마우스피스 안 끼면은 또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선수들은 마우스피스를 먼저 착용을 하고 어, 어, 케이지에 들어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마우스피스가 없으면 이빨이나 치아나 이제 잇몸에 손상도 많이 가고 턱 관절에도 아주 좋지, 좋지, 좋지가 않습니다.
자, 클린치 상황에서 지금 김경철 선수는 등을 지금 지고 있고요. 윤진수 선수가 지금 공격을 해보는데 만만치가 않아요.
자, 좀 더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저 다시 underhook 하고 서, 서로
이 상황이면 큰 기술은 들어갈 수가 없는. 어, 다 knee kick!
아, 다시 킥 들어갑니다.
Knee kick 김경철! 계속 한번 봅니다.
아, 다시 다시 윤진수 선수는 아직 표정의 변화가 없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보니까 데미지가 들어간 것 같지 않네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공격적인 면에서는 김경철 선수가 좀 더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예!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Knee kick!
다시 knee kick.
하지만 게이지는 지금 윤진수 선수가 좀 더 반격을 좀 노려봅니다.
다시. 네, 케이지 컨트롤은 지금 윤진수 선수가 좀 더 더 잘하는 걸로 보입니다.
두 선수를 비교한다면 그러면 윤진수 선수가 좀 더 그라운드 기술은 조금 더 낫겠다라는 생각을. 잠깐 다 takedown 시도했고요.
아, 다시 takedown 시작했고요.
Up 포지션 윤진수.
자, 자, 주, 주짓수 체육관 관장님이니까 밑에서, 예, 밑에서의 또 하위 그 대처 능력을 좀 조, 좋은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킥과 그라운드가 같이 된다면 최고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close guard로 상대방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완전히 몸통을 좀 조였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데미지가 없기 위해.
윤진수 계속 한번 두들겨 봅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공격 수비도 만만치 않고요.
그렇습니다. 자, 머리를 들면서 올라갈 때 또 트라이앵글 시도도 있고 armbar 시도도 있습니다.
자, 지금 꽉꽉 점점점 상위를 조여오고 있는데 마음대로 되질 않고 있어요.
자, 자, 지금 땀이 아직 나기 전이기 때문에 submission도 진짜 나올 수 있습니다.
얼굴 공격. 지금 정말로 좀 땀이 나오면은 지금하고 좀 다를 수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또 브레이크 시킵니다.
더 이상의 공격이 없기 때문에 제, 어, 제트에프씨에서는 이렇게 다시 한번 스탠딩으로 시작을 합니다.
다시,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공격도 많이 하는데 어, 상대방에게 대한 견제도 굉장히 많이 하네요.
그렇습니다. 다시 킥으로 견제. 김경철 선수는 아, 다시 어프실!
오, 다시 한번 어퍼컷!
아!
Takedown 시도했고요. 그 다음 공격은요, 윤진수도 받아치는 게 만만치 않아요.
오! 다시 그렇습니다. 김경철이 먼저 업어치기를 시도했는데 바로 윤진수가 바로 뒤집었습니다.
자, 제삼 경기는 공격면에서는 김경철 선수가 좀 더 많이 그 첫 시도를 많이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하프 가드 식으로 살짝 잡, 잡아놓고 있는데요.
자, 왼손으로 윤진수 선수의 머리를 잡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 윤진수 선수가 마음대로 좀 공격을 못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윤진수 선수 지금 왼다리만 좀 빠지면 예, 백도 좀 잡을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아, 놓질 않네요, 왼다리를.
예, 지금 왼다리 지금
자, 그러면서 한번 공격은 계속 왼쪽 공격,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좀 압박을 해주면서 아
오른쪽이 좀 열려, 왼쪽이 좀 열려 있거든요. 아, 손을 좀 잡아보는데요. 어느 정도 잡혔어요?
지금 뭐
아, 놓칩니다.
손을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백 포지션으로 좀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윤진수 선수는.
진짜 점점점 뒤로 가고 있고요.
자, 지금 왼팔이 왼, 지금 왼손이 약간 지금 다리 쪽으로 걸려 있습니다.
자, 왼손이 좀 잡혀 있는데 만약에 저 손이 빠진다면은
자, 지금
일 라운드가 지금 일 분 정도 남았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왼손이 빠져나오면 아, 그, 잘 잡혔습니다.
아, 근데 굉장히 잘 잡혀 있네요.
지금 양 허벅지로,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은 지금 오른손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김경철은 지금 심판이 일으켜주기를 좀 더 더, 예, 기대할 거예요.
그렇죠. 이제 심판이 언제 판단하느냐, 지금 판단합니다.
예, 그렇죠. 아, 이제, 예, 예, 맞습니다. 자, 의도,
왜냐면 이 상황 원래 잘 잡혔어요.
예, 의, 의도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공격 김경철.
자, 자,
어, 이번엔 이제 윤진수도 이제 공격을 좀 해보거든요.
그렇습니다. 약간 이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어, knee kick 살짝 한번 쳐봤고요.
자, 서로 이제 셋업 동작 넣고 있습니다.
자, 먼저 공격하는 모습, 파이터적인 모습도 점수에는 좀 약간의 가망이 있습니다.
자, 먼저 공격한, 아까 좀 전에 나온 그 샤크 경기를 봐서도 먼저 공격하는 선수에게 이 심판들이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점 차였거든요.
심판들에게. 그렇습니다. 심판들 눈에는 먼저 공격하는 선수가 좀 더 눈에 띕니다.
좀 더 커 보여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서 있는데 앞에, 내 앞에 있는 선수와 뒤, 뒤에 있는 선수, 앞에 있는 선수가 먼저 보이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처럼 똑같습니다. 공격을 많이 시도한 선수가 더 잘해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 라운드.
자, 일 라운드 윤진수와 김경철 선수 일 라운드 잘 마무리가 됐는데 공격적인 면도 근데 크게 타격 면에서는 크게 어, 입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공격은 뭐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지금 그라운드에서 좀 더 유리한 포지션을 지금 윤진수 선수가 좀 더 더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라운드는 뭐 윤진수 선수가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간 걸로 좀 보입니다.
자, 이렇다면 일 라운드는 서로가 서로를 좀 체크하는 전초전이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김경철 선수는 지금 바닥에 앉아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의자를 안 갖고 왔나요?
아, 저 자세가 좀 편한 거 봅니다.
아, 이거 그냥 앉아있는 게 더 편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저,
아, 그거에 대한 규칙은 없는, 없는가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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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예. 뭐 꼭
자, 지금 보이는 선수가 윤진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윤진수 선수도 초반에는 약간 움츠렸는데 이제 후반 되면서 약간 펴졌어요.
예, 예. 아, 약간 좀 슬로우 스타터 같이 약간 좀 늦게 출발하는 선수 같거든요.
<laughs> 김경철 선수는 하도 응원진이 많으니까 지금 먼저 나왔는데 시작은 항상 케이지 뒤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 예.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항상 시작은 김경철.
다시 킥으로 시작합니다.
두 선수가 참 가드는 잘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큰 데미지 없이 지금 자, 윤진수 살짝 웃고요.
두 선수가 그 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유가 있네요.
아, 지금 두 명 다 얼굴이 약간 좀 편안해 보입니다.
<laughs> 그, 그, 그만큼 이제 데미지가 없었다는 얘기고, 물론 체력적인 소비는 약간씩은 떨어졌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다시, 다시, 아까 나온 경기, 아까, 아, 일 라운드.
어, 원투! 아, 돌립니다. Takedown! 하지만 윤진수가 또 top position!
<laughs> 일 라운드 나왔던 경, 그 그림이 또 그려집니다.
<laughs> 아니, 계속 저희가 리플레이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자,
아, 하지만 윤진수 선수가 양쪽 팔이 다 잡혔고요.
그렇습니다.
몸통도 잡혀 있습니다.
자, 지금 김경철 선수가 아까 일 라운드 나온 것처럼 저렇게 잡고 심판들이, 심판이 일으켜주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상황에서는 뭐 어떤 공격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아, 뭐, 박치기밖에 없는데, 뭐 박치기 할 수가, 예, 박치기가 안 되니까, 예, 역시 또 일어납니다.
박치기도 안 되고. <laughs>
하지만 또 이런 움직임은 심판들 눈에는 또 어필을 할 수가 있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계속해서 스탠딩.
지금 김경철 선수가 원하는 스탠딩으로 일어났으니까 위에서 뭔가 보여줘야 합니다.
김경철 선수는 아마 어, 좀 타격을 좀 노렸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윤진수 선수는 오히려 스탠딩을 좀 어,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기 takedown을
약간 노리는 거를 되받아 치는 걸 아주 잘합니다.
또 되받아치는 걸 굉장히 잘하네요.
그렇습니다.
보통 레슬링이라든지 그런 선수들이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엠엠에이 선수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잘합니다.
어, 체육관에서 많이 훈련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상대 힘을 이용하기 때문에 나는 힘도 얼마 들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이용해서 역으로 살짝 치는 거기 때문에 큰 힘은 들진 않습니다. 그 각도만 잘 지켜주면은 역으로 칠 수 있습니다.
아, 윤진수 takedown 성공했고요.
다시 takedown.
아, 지금 두 선수 모두가 takedown 시도한 다음에 후속 공격이 좀 애매해요.
다시 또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하이 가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armbar 얕게, 얕게 빠졌습니다.
어, 빠졌을까요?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윤진수!
다시 백으로. 자, 주짓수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toe hold 들어갑니다.
아,
자, 발목, 발목 하, 하체 관절기 들어갑니다.
자, 왼발을 과연 어떻게?
하체 관절기. 아, 빠졌습니다.
하지만 김경철 선수의 또 대처 방향도 좋아요.
아, knee bar 들어갑니다. 아, 빠졌습니다.
아, 또 빠졌네요.
예, 다시 또 윤진수 하체 관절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계속해서 지금 어, 김경철 선수의 왼발을 지금 노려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서로 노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들어갔나요?
다시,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데미지는 없었고요.
자, 오십 대 오십에서 다시 일어납니다. 아, 백을 줬습니다. 아, 다시 롤링해서 그렇습니다.
백을 주면 불리해요.
자, pounding 시도하고 있고요.
자, 김경철 선수 롤링해서 다시 하이 포지션으로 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참 두 선수 모두 좀, 아, 다운 포지션일 때의 수비력이요.
아, 좋습니다. 둘 다 이제 주짓수도 퍼플 벨트를 둘 다 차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정도면은 뭐 그라운드 능력이 둘 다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과서적이에요. 아, 그렇군요.
비슷한 그림이 또 나오고 있고요.
아, 정말 이, 어, takedown도 중요하지만 이 takedown 당했을 때 대처 능력을 본다라는 그 영상은 바로 이, 이 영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번 경기 중에 그라운드 싸움이 제일 많이 네, 나온 거 경기 같습니다.
제일 치열해요.
그렇습니다.
근데 수비를 너무 잘하니까 특별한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지금 둘 다 뭐 아직 근데 이제 심판들한테는 다시 또 위에 상위 포지션에 있는 윤진수가 또 가, 더 가져간 걸로 또 보이죠.
<laughs> 예, 다시 한번 스탠딩. 그러니까 마지막은 윤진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시도는 김경철입니다.
김경철 시도했지만 마지막 윤, 예, 예.
아, 참 재미네요.
결국에 위에 올라가 있는 선수한테 좀 더 더 점수가 들어가니까요. 예, 예.
마지막에는 자, 김경철이 먼저 또 공격을 하겠죠?
자, 그라운드 싸움 하게 되면 체력이 둘 다 많이 빠집니다.
타격대랑 달라요.
그렇습니다.
아, 어퍼컷!
다시, 자, 김경철 선수.
아, 좀 빠졌는데요, 힘이.
자, 다시, 어, 이제 다시.
자, takedown 시도했고요.
자, 타이밍 태클 들어갔습니다.
윤진수 좋아요.
아, 윤진수 선수가 태클도 좋네요.
자, top 포지션에서 이제 공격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체력이 떨어졌거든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 모두.
다시 업킥. 자, 업킥하고 윤진수는
이 상황에서 상대방의 얼굴은 가격할 수 없죠.
그렇습니다. 아, 업킥으로는 가능합니다. 다 가, 예, 다, 다 가능합니다.
아, 업킥이 가능합니까? 아, 그렇군요.
업킥 얼굴도 칠 수 있고 다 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엉덩이 쪽을 노려보는데,
네, 들어가면서 발에 이제 얼굴 맞는 거 이걸 좀 조심해야 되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아!
예. 어, 이제 큰 공격 들어갑니다.
저는 잠시 정지하길래 뭔가가 있는 줄 알았더니 타격을 준비한 거였군요.
아, 그냥 큰 거 들어가다 약간, 예, 준 겁니다. 예, 예.
오, 독특한 모습을 봤어요.
큰 게 들어갔습니다. 예, 맞습니다. 약간 밑에서 김경철 선수 좀 쉬고 있습니다. 아, 이때 이 라운드.
아, 이러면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네요. 이 라운드 또 마무리가 됩니다.
자,
김경철, 윤진수 두 선수 모두 참, 아, 조, 좋아요.
재밌는 경기 펼쳤고요. 지금 이 상태로 판정이, 판정이 가게 된다면 윤진수한테 좀 더 더 점수가, 예, 예.
아, 그렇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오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김경철 선수가 뭔가 좀 보여줘야 합니다.
김경철 선수가 어떤 쇼적인 거라든가 그런 모습은 분명히 더 좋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마지막 마무리는 윤진수였어요.
예, 예. 좀 더 효율적으로 쓴 거는 윤진수가 좀 더 더 효율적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하는데 누구는 한 시간 동안 놀면서 공부한 사람이 있고 십 분간 집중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있는데 그 모습에 비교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런 표현 딱 적절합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아, 예.
<laughs>
저, 제가 많이 공부했지만 점수가 안 나오는 그런, 아, 그런 겁니다.
농담입니다. 자, 이제 또 한 번에 삼 라운드까지 가는 대결 메인 카드 제삼 경기 밴텀급 경기가 함께합니다.
아, 이제 그렇습니다.
김경철, 윤진수.
그래서 자, 피니시가 나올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판정을 할 것인가.
야, 자, 제우스FC, 어, 우리 엠엠에이는요 십 초면 경기 끝날 수도 있고요. 단 오 초만 해도 경기가 끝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터치 글러브 하고 둘이 이제 파이팅을 합니다.
그럼 모든 공격은 타격부터 시작하겠죠.
그렇죠.
스탠딩 자세에서 삼 라운드 시작됐고요.
자, 다시 케이지 중앙을 김경철이 선점하고 있습니다.
아, 체력 연습 많이 한 선수들. 어, 이번에는 뒤로 레프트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아, 뭐, 네, 살짝 걸렸습니다. 네.
하지만 큰 데미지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약간 잽성으로 걸렸기 때문에 고개만 젖혀야지 큰 데미지는 없었을 거예요.
보기에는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저것도 맞으면 아픕니다. 네.
<laughs> 안 아픈 게 어디 있어요.
아, 예. 들어, 들어.
<laughs> 자, 이번엔 윤진수가 조금 데미지가 있었고요. Knee kick!
다시, 예. 김경철이 약간
다시 한번, 그런데 또 한 번 윤진수가 또 밀어넣었어요.
다시 또 올라갑니다. 다 케이지로 다 싸잡고 더블 언더 지금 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적인 면에서는 윤진수가 조금 더 앞서는 건, 경향이 좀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윤진수가 지금 싸잡기에서는 좀 더 더 우월합니다. 자, 저기서 자, 넘어뜨릴 것인가.
자, 클린치 상황. 자, 지금 상대방의 발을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여기서 윤진수 선수가 한 번 더 쓰러뜨린다고 하면, 아, 이거는 만장일치도 좀 나올 수도 있을 만큼, 네, 예.
Takedown을 한번 성공을 하면, 아, 그 정도군요.
그런 이제 어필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김경철 선수가 뭔가 한 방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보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기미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김경철 선수는 이번 라운드는 무조건 넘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아, takedown은 분명히 안 되고 타격을 주든 takedown을 하든.
네. 그쵸. 그쵸. 큰 거를 보여줘야 합니다. 자, 일, 이 라운드 때 많이 본인이 하위 포지션에서 많이 지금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번 삼 라운드는 피니시를 시키든 상위 포지션 가든 뭔가 보여줘야 합니다.
자, 더 이상은 공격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스탠딩.
자, 지금 김경철 선수의 지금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어우, 없어진 지 꽤 됐어요.
예, 힘듭니다.
<laughs> 당황됐거든요.
이제 힘들어, 예, 힘든 겁니다.
어, 레프트 라이트.
다시.
아, 김경철 선수의 왼쪽 주먹이 강합니다.
어, 다시. 아, 뭐, 예. 와, 아주 스킬도 좋네요. 아, 이거 다시.
다시 한번 takedown!
아, 다시 한번.
아, 윤진수 takedown이 강하네요.
아, 이거, 이거 큽니다. 이거 큽니다.
아, 역전이 어쩌면 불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김경철은 submission을 좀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대로 만약에 윤진수가 눌러놓을 경우, 예, 판정은 윤진수 선수가 가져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지금까지 본다면 시간은 윤진수 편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은 윤진수 편입니다. 아마 세컨 주머, 세컨 지금 주문도 약간 좀 지키는 방향으로 좀 갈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죠. 아무래도 윤진수 코너 입장에서는.
급한 거는 김경철 코너 쪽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다운 포지션이거든요.
네네.
자, 다시 자, referee가 다시 다시 스탠딩 시킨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사인이었나요? 아, 약간의 좀, 음, 아, 그렇군요.
예, 약간 좀 뭐 약간 좀 지루하게 한다고 스탠딩 시킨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자, 아까 좀 예, 윤진수 선수는 지금 약간 왜 이, 이렇게 세우냐 그런 표정이었어요.
재밌게 해라. 시간을, 그러니까 심판, referee 입장에서는, 어, 진기범 referee 입장에서는 시간 끌지 마라.
그렇습니다. 자, 윤진수는 이대로 끝내고 싶었는데 아, 일어나서
자, 지금 체육관 내에서는 오히려 김경철 선수를 응원하는 선수들이 많고요.
아, 다시 또 케이지로 다시 또 윤진수 게임이 시작됩니다.
또 한번 밀어, 미루는 거는 윤진수입니다.
다시 덧걸이.
다시 한번 takedown!
아, 이거
아, 이제 점점 좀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은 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저렇게 돌아가게 되면 오히려 더 윤진수 쪽이 더 유리, 더 유리해집니다. 케이지 쪽에 그렇습니다.
케이지 쪽에서 조금 더
케이지 쪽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위에 상위 포지션이 더 유리하거든요.
유리하죠.
네네. 김경철 선수는
그리고 어떻게 엎을 수가 없기 때문에,
케이지를 밟고 저 방향으로 갈 게 아니라 등을 케이지에 대고 일어났어야 합니다.
아, 오히려 반대쪽으로.
그렇습니다. 네네.
아, 시간은 점점 가고 있습니다.
다시
윤진수의 타격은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takedown은 굉장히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윤진수는 저희 풀 마운트로 넘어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김경철은 사 잡고 그냥 일어나, 일어나켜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풀 마운트까지 갈지.
자, 심판 지금 고민 많이 될 겁니다.
자, 지금에서는 좀 어, 무릎이라든가 지금 옆구리 공격을 계속 하고 있지만 큰 타격은 아니에요.
일어나키려고 하면 조금 움직이고. 그죠. 큰 타격은 아닙니다. 아, 일어나킵니다.
아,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은 시간상으로 보면 마지막 스탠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아, 그렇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김경철은 여기서 무언가를 보여줘야 돼요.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윤진수는 방어만 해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공격을 하는 김경철.
다시 다시 올라갑니다.
붙으면 안 돼요. 붙으면 불리합니다.
다시 또, 아, 다시 또 윤진수 게임으로 다시 또 넘어갑니다.
자, 김경철은 좀 붙으면 윤진수가 조금 더 유리한 건 사실이거든요.
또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다시
거리를 줘야죠. 아, 하지만 좀 빠져나가기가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셋업하고 있습니다. 자, 윤진
다리를 좀 살짝 살짝 공격하면서 윤진수 선수는 좀 시간을 좀 끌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대로 가면 본인이 이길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남은 시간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십 초 남았기 때문에 이대로 끝난다면은 제가 심판 경험을 살려서 윤진수 쪽이 한 삼 대 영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 근데 지금까지는 계속 틀리지 않았습니까?
아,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아, 빨리 끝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 예. 결과는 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메인 카드는 다 삼 라운드까지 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와, 대단한 경기를 보여줬는데요.
자, 삼,
또 한 번의 심판 판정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겨, 예상을 하면 윤진수의 삼 대 영을 한번 예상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삼 대 영까지 보겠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메인 카드, 아, 밴텀급 윤진수, 김경철 참 많은 에너지가 소비됐을 것 같은데 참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두 명 다 좋은 경기 보여줬고요. 서로 잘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윤진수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합리적인 공격을 했고, 김경철 선수 입장에서는 참 보여주는 활기찬 공격을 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자, 레프리의 점수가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메인 카드 제삼 경기 제우스FC 공공이 충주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윤진수냐 김경철이냐. 빨간색 글러브의 김경철, 파란색 글러브의 윤진수 선수입니다.
아, 좀 이거 이번 경기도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어, 길어지는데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자, 이번에 또 틀리면, 아, 뭐, 다 틀리는 겁니다.
아, <laughs> 이번에도, 이번에도 틀리면 정말로 맞는 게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심판을 그만 말, <laughs> 어차피
<laughs> 자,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한번 기대해 봅니다.
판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판정합니다.
구십 이강록 이십구 대 이십칠
이십구 대 이십칠, 이 점 차.
자, 블루가 하나 가져갔습니다.
윤진수 선수가 일 점을 가지고 갔고요.
구상해 이십구 대 삼십 레드.
이십구 대 삼십, 오히려 역전입니다.
일 대 일, <laughs> 일 대 일, 일 대 일 나왔습니다.
김경철. 아, 이제 또 일 대 일이에요.
예, 제가, 제가 틀렸습니다.
어, 한재준 해설위원 지금 떨리고 있습니다.
아, 틀렸습니다. 이미 삼 점 만장일치 나온다고 했는데 이미, 야, 예, 만장일치 아니었습니다.
아, 아, 만장일치 아니었습니까? 우선 맞는 게 없습니다 오늘.
이 대 일.
<laughs> 블루 윤진수!
나 <laughs> 승자는 맞췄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자, 승자는 맞췄습니다.
<laughs> 자, 이래서 윤진수 선수가 메인 카드 제삼 경기 가져가는데, 하지만 김경철 선수도 정말로 재미난 경기를 이끌어줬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